주는 여인입니다. 주말의 여인, 멋진 여인 버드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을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의 향기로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저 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어 싶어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저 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어 싶어라. 가을 맞이해서 고마워. 안녕. 이모 안아주고 가야지. 아유, 뽀뽀. 아이고 이뻐. 아유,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잃어버린 정 알겠습니다. 아유, 세상에. 너무나. 네. 아유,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뭘 이런, 감사합니다. 어우, 세상에 뭘 이런 걸 주시고. 아, 나는 행복한 사람. 아우, 참. 이문세님의 나는 행복한 사람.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상에라. 자, 아이고, 이렇게 날씨가 구질구질한데 이렇게 많은 분이 와주셨네요. 너무나 이제 오늘 하고 내일이면 이제 우리 공주를 떠납니다. 정말 떠나기 싫은 곳 중에 하나가 이 공주 백제문화제인데, 자, 내년을 또 기약하면서 또 열심히 자, 이틀 남은 동안에 또 최선을 다해서 또 열심히 또 공연을 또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버드리를 처음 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에이, 내려. 지겹게 보는 것만 무슨 씨발아 손 들고 지랄해 내 앞에서. 버드리를 진짜 실제로 유튜브 말고 실제로 처음 보시는 분. 씨발아 다 단골이야? 아, 씨발 다, 아유 개뿔이야 또 장사 좆되게 생겼네. 씨발 다 단골들만 오고 그냥 가서 갑자기 맥이 쭉 빠지네 그냥. <laughs> 식당은 단골을 좋아하는데요. 우리는 단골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 물건만 팔라 그러면 아유, 어제 샀어요, 그제 샀어요, 저번에 샀어요. 그래서 단골을 별로 안 좋아하네. 응? 그러니까 새 손님이 와야지 그냥. 그리고 여기 헌 손님들은 이제는 많이 알아. 많이 알아가지고 이제는 놀라지도 않네 나의 공연에 대해서. 근데 처음 보신 분들 놀래갖고 주문해서 돈이 막 나오거든. 그래갖고 우리는 새 손님을 좋아하는데 씨발 다 헌 손님만 앉아있네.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어? 잃어버린 정, 잃어버린 정. 오케이 빨리. 자, 갑시다. 잃어버린 정. 당신의 고운 눈에 할 말을 잃었지만 땡겨온 돌아서 무정한 사람은 눈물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인지 갈 말을 잃었지만 영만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야. 쉬운 미련도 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대는 어찌 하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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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야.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대는 어찌 하나요.
때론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꿈도 그리지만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은 다시 펼쳐라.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란다. 다시 또 버드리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Yeah. 때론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꿈도 그리지만 그건 꿈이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은 다시 펼쳐라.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란다. 다시 또 버드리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란다. 다시 또 버드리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예! 여러분 때문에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 대로 그대 사랑받는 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 대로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아주 끝나는 까야지. 끝나는 날까지 그냥 끝나는 까야지 그냥. 그죠? 정리양단에 그냥.
유리벽 사랑이요. <laughs> 끝나는까지 정이 안 가네. 아주 그냥. 첫날부터 계속 세금 나. 그래도 오늘은 1,000원짜리네. 100원짜리 안 가져오고. 그치? 아니 오빠, 100원짜리 안 줘도 되네. 고마워 오빠. 잘 보태 쓸게. 아니야, 더 안 줘도 돼. 오빠 더 안 줘도 돼. 고추도 시들시들 해가지고 70 먹은 할아버지 것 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전국체전에. 예. 전국체전에 나가세요. 아드님께서. 종목이 뭐예요? 에? 에? 필드 하키? 오늘 다치지 말고 좋은 성적 내기를 바랍니다. 아우 진짜. 아이고 뭐를 또 그거. 아이고 아까 토토로 언니가 살 10kg까지 뺄 때까지 안 온다고요? 그럼 영원히 안 오겠네? 그지? <laughs> 에? 에? 아, 다리 왜 다쳤어? 아, 씨발, 고추를 왜 자꾸 갖다 주는 거야, 진짜. 나 6년 굶은 거 아나, 씨발, 그냥, 그지? 에? 아, 다리는 왜 다쳤어요? 넘어졌어. 아유, 세상에. 아니, 병원에 누워있지 못하러 여기까지. 아이고, 그냥 그지 환장해가지고 그냥 저런 몸으로 그냥, 아이고, 그냥 마음이 아프네. 아이고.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아이고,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토요일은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은 밤낮으로 좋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못 온다 그러지 않았나? 아, 온다 그랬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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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걸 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제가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뭐 별것도 아닌 년한테 이렇게 귀한 돈을 쓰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쓰신 분들만 고맙고 안 쓴 것들은 씨발아 막 그냥. 다리도 짧아 죽겠는데 씨발 겁나게 먼 데서 살라고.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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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ame is 그지. Korean chocolate salesman. Korean chocolate salesman. 한국말 몰라요? 한국 Korea chocolate salesman. Thank you. 아우 저 바보. 아 진짜 멍청하게 한국말도 모르냐. 아 진짜. 아니 제일 쉬운 한국말을 몰라요. 아 진짜. 자, 아까 유리벽 사랑, 유리벽 사랑. 자, 그리고 자 이제부터 지금까지 받은 신청곡 외에는 토요일날은 일요일과 토요일은 신청곡을 안 받습니다. 신청곡을 안 받고 제 꼴리는 대로 합니다. 그게 아셨죠? 그게 자 지금 받으신 분까지는 사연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풀잎사랑하고 뭐지? 그 시기 뭐지? 유리벽 사랑? 아, 유리벽 사랑. 그리고 날개, 날개. 언니 다리 아픈 게 빨리 나라고. 날개. 아우, 야, 엿 하나만 갖다 드려라. 뼈다구 붙는 데는 엿이 최고요. 뼈다귀 붙는 데는. 뼈다구. 나도 발가락 부러졌는데 계속 공에 엿을 허벌나게 먹었어요. 금방 나. 병원에서도 깜짝 놀라요. 어떻게 하루 만에 낫냐고. 그러니까 목이 부러지면은 엿 먹으면은 뼈다귀가 금방 나. 뼈다귀가. 아우 그냥 아니 그냥 드셔, 그냥 드셔. 아유 그냥 먹어. 아유 진짜. 아유 그냥 먹어. 뭘 또 주고 그래. 아우 씨발 두 개 줄 걸. 그러면 어머 그럼 10만 원 줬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대급박이 이것밖에 안 되냐. 두 각 줬으면 10만 원 줬을 거 아니냐. 아, 한 10값 갖다 주면 100만 원 줬을까? 응, 그치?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유리벽 사랑 먼저. 자, 일어나란다. 아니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음이여. 눈을 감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봄에 저 인생이요. 일어나 일어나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이 떠도는 그늘이라 했나. 날아라 날아라 봄에 저 인생이요. 일어나라 일어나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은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 떠도는 그늘이라 했나. 날아라 날아라 봄에 저 인생이요. 일어나라 일어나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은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네 인생을 떠도는 흐름이라 했나. 풀잎사랑 하나 남았네. 네, 풀잎사랑. 풀잎사랑. 오케이. 자, 도토리님, 10kg 뺄 때까지 오신다는 그 말은 취소하시고 오세요. 평생 10kg는 못 뺄 것 같으니까 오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이고 세상에나 이런 걸 주시. 자, 풀잎사랑. 이 노래는 제가 별로 안 불러본 노래고 딱 한 번 불러봤는데, 그래도 자, 신청을 했은 게, 자, 가자. 풀잎사랑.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풀잎에 비친 이슬 비칠 때면 부시시한 작은 얼굴로 얼굴은 그대 모습 보았어요. 푸르른 날에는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알았지만 햇살에 눈부신 이슬이 차라리 눈을 감고 말았어요. 그대는 풀잎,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만이야 우리는 풀잎사랑. 그대는 풀잎 풀잎 풀잎, 나는 이슬 이슬 이슬. 그대는 이슬 이슬 이슬, 나는 햇살 햇살 햇살. 사랑해 그대만이 우리는 풀잎사랑.
빛나던 사랑도 간단히 쓰러지고 알았지. 어둠에 홀로 핀 나의 사랑 변화 없어요. 그대는 풀림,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만이야. 우리는 풀림 사랑. 그대는 풀림 풀림 풀림. 나는 이슬 이슬 이슬. 그대는 이슬 이슬 이슬. 나는 푸른 햇살 햇살. 사랑해 그대만이야. 우리는 풀림 사랑. 우리는 풀림 사랑.